누피가 언니 예쁘대요. <laughs> 아, 맞다. 여러분 오늘 미묘한 차이를 아시겠나요? 평소 메이크업이랑 어떤 느낌? 약간 평소 메이크업이랑 좀 다른 느낌 아닌가요? 제가 오늘 연예인분을 한 명을 특정 지어가지고 내가 오늘은 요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라고 했거든요. 누군지 맞춰보세요. 아니야. 아닙니다. 아, 어렵네. 이게 확실히 얼굴이 다르니까 똑같을 수가 없네. 오! 시우님 정답! 정답! 저 오늘 약간 수지 컨셉이거든요. <laughs> 앞머리 난리 났다. 내가 오늘 문득 <laughs> 내 앞머리 어쩔 거임. 제가 오늘 이제 샵에 가가지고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데 항상 제 메이크업 스타일로 하니까 재미없는 거예요. 요즘에 또 화장할 일이 많거든요. 해녀 그만 웃어요. 작작 웃어요. 여러분 지금 채팅창에 너무나 크크크가 많네요. <laughs> 저수지. 오늘 문득 아, 그럼 앞으로 내가 이제 메이크업 받으러 올 때마다 어떤 연예인분의 메이크업이랑 헤어스타일을 해달라고 해야겠다. 페스티벌에 최고로 예쁘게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나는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계속 시도를 해봐야겠다. 메이크업을 받는데 오늘 어떻게 해줄까요? 오늘 어떤 화장을 받고 싶어요? 그래가지고 저 오늘 수지 메이크업 해주세요. 이러니까 갑자기 <laughs> 메이크업 선생님이 띵 당황하셔가지고 오늘 헤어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? 그래서 제가 저 오늘 수지처럼 해주세요. 그러니까 그 뒤에 분도 띵 아, 수지 스타일이요? <laughs> 이러면서. 그래서 제가 막 수지 사진을 막 여러 개를 보여드렸어요. 수지 약간 청순하고 그런 느낌, 마침 머리색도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런 머리색일 때는 수지 스타일을 따라해봐야겠다. 그래서 오늘은 약간 수지 스타일도 해봤어요.